Good morning. 히든코스 라떼 마스크팩입니다. 이제는 빈속의 커피보다 빈속에 라떼 마스크팩 한 잔을 시작할까봐요. 콜롬비아에서 생산한 프리미엄 아라비카 커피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 미백에도 좋고 주름 개선에도 좋고 또 보습에는 더욱더 좋은 이 라떼 마스크팩을 하자면 화장이 정말 잘 먹는 기분이에요. 오늘도 역시나 커피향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이에요. 왜 가끔 가다가 좀 심신을 릴렉스하고 싶을 때 커피 원두향 맡으면서 릴렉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묘하게 기분이 진정되고 좋아지고 엔돌핀이 샘솟는 그런 기분이더라고요. 저는 팩을 할 때 꼭 머리랑 같이 말려요. 아침에 준비할 때 머리도 말리고 팩도 하는 일석이조의 느낌인데요. 꼭 피부가 매끈매끈해서 정말 깐달걀처럼 됐어요, 지금. 이 상태에서는 어떤 기초 화장을 해도 정말 백 퍼센트 잘 먹히는 그런 <laughs> 화장이에요. 잊지 마시고 아침에 팩하실 때는 꼭 히든코스 라떼 마스크팩 추천합니다.